시편 127편입니다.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5월은 가정의 달이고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켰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농사가 자식 농사라고 합니다. 이병철 삼성그룹 창업자가 남겼던 호암자전이라는 자서전이 있습니다. 거기에 고백한 내용 가운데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 세 가지, 자식 농사, 골프, 미혼이다, 그렇게 했어요. 미혼은 그 회사가 대상그룹입니다. 미혼을 만든 회사가 그 창업자 임대홍 회장이 지난달에 세상을 떠났어요. 96세 일기로. 그는 전북 정읍 사람으로 일본에서 그 당시에 조미료가 우리나라에 수입에 들어왔는데 쌀값보다 더 비쌉니다. 제가 어릴 때 그 미원이 생기기 전에 조미료, 여러분 그 아세요? 이름 뭐죠? 아지나모토. 아지나모토를 아시는 분은 그래도 연세가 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아지나모토 비싸니까 우리나라에 수입이 왔는데 미원을 이기려고 이병철 회장이 미풍을 만들었는데 결국 그 벽을 넘지 못했어요. 그래서 자식과 골프의 공통점이 몇 가지 있어요. 내 마음대로 잘 안 된다. 안 될수록 패지 말고 띄워야 된다. 세 번째는 한번 인연을 맺으면 평생 간다. 골프하면 한번 인연 맺으면 평생 간대요. 늘 똑바로 가기를 원한다. 공이 자기가 원하는 목표로 가기를 원하는데 자식이 그렇게 안 되죠. 감정을 섞어서 치면 빗나간다. 화난다고 감정대로 하면은 엉뚱한 데로 가요. 잘 될 경우에는 좀 뻥튀기를 해서 얘기한다. 그래서 자식 잘 되면 좀 과장해서 얘기하잖아요. 끝까지 눈을 떼지 말아야 돼요. 공에다 눈을 떼면 안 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비싼 과외비를 들여도 잘 안 된다. 과외비 드릴 만큼 공부를 잘합니까? 잘 안 되죠. 그게 이 여덟 가지가 자식과 골프의 공통점이라 그랬습니다. 골프를 안 치시는 모양인지 아멘 안 하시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가정이 뭐냐? 가장 행복한 가정이 어떤 가정일까요? 우리 학생들도 있는데 가장 행복한 가정은 집에 들어가고 싶은 데가 행복한 가정이야. 남자들 보면 괜히 퇴근하고 집에 안 들어가려고 그러고 애들도 안 들어가려고 그러잖아요. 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문제아가 있는 게 아니고 문제 가정이 있는 것이죠. 가족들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식구. 같이 식탁에 공동체 밥을 먹는 것이 식구예요. 근데 요즘에 보면 함께 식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가정들은 아침에 돈 벌러 일찍 가고 또 학생들은 늦게 들어오고 이러다 보니까 같이 식사를 못합니다. 한 번은 그 영국의 어떤 주간 기독교 신문에서 이런 게 나왔어요. 목사님들은 아주 애를 써갖고 설교를 준비해갖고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우리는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때뿐이고 돌아서면 다 잊어먹고, 내가 10년 넘게 교회를 다녔는데 그 설교 제목조차 생각 안 난다. 그래서 설교 무용론을 거기다 독자가 기고를 했어요. 한참 있다 어떤 독자가 또 댓글을 달았는데 이렇게 달았어요. 나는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으니까 우리 집사람이 해주는 밥을 10,000번 이상 먹었다. 물론 이제 가끔 외식도 하겠지만 10,000번 이상 넘어 먹었는데 그 가운데 지금 내가 생각나는 메뉴가 없다. 근데 만약에 그 식사를 내가 안 먹었으면 나는 죽었을 것이다. 여러분, 예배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성찬을 했지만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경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8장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를 나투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육의 양식만 줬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그게 우리와 차이야. 우리는 잘 먹고 잘 입히면은 그저 어린이날 선물도 사주고 또 놀이동산이나 좋은 데 데려가면 자녀들한테 잘한 걸로 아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먹여야 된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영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6장 49절에 제자들에게 그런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50절에 있습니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바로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었던 성찬이 그거예요. 광야에서 만나 먹은 사람 다 죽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살 것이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냐? 요한복음 6장 39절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마 이것은 또 목회자의 사명일 수 있어요. 목회자는 자신한테 오는 교인을 한 명도 놓치지 말고 천국 데려가는 것. 그게 바로 목회자의 사명인데 오늘 솔로몬이 시편을 딱 두 편 썼어요. 127편하고 72편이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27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었으며 헛되도다. 여기서 집은 하우스가 아니고 홈이라는 거예요. 현대인들의 하우스는 점점 화려하고 좋아지는데 홈은 점점 황폐해지고 있어요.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우리 한국의 가정들이 얼마나 지금 많이 깨어지는지, 그 집이 하나님이 세운 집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는, 로마 시대에는요 설계하는 사람이 건축하는 사람이 같았어요. 그러면 가정은 누가 설계해서? 하나님이 설계했어요. 가정을 하나님이 세워주고 건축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이 없어요. 이제 하나님을 몰아냈어요. 모든 식구들이 자기가 주인이에요. 제각기. 그래서 가정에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데 성경적인 가정은 하나님이 설계했으니 하나님이 세워야 돼요. 여호와께서 세우지 않으면 파수꾼이 수고합니다. 헛되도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운 기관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가정과 교회입니다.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는 가정을 주셨고 인간이 타락한 후에는 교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설계하고 세운 기관은 두 군데밖에 없어요. 이어서 우리가 시편 127편 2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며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렇습니다. 잠잘 때 모든 병이 떠납니다. 잠을 잘 자는 게 참 중요해요. 남편이 힘들게 하고 자식이 속썩여도요, 잠을 잘 주무셔야 돼요. 그래야 건강을 지킵니다. 내가 건강해야지만 자녀들 끝까지 돌보고, 그리고 남편이 언젠가는 회개하고 돌아올 날도 있잖아요. 내가 아파버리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한다고? 여호와께 사랑하는 자에게 무엇을 준다고요? 잠을 준다는 안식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을 안식처라 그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그냥 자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고 자고 기도하고 자고 기다리는 거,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가 아테네의 높은 산에 올라가서 아테네 시민들을 향해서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돈 벌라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자녀들을 바로 못 가르치면은 여러분이 벌어놓은 거 다 뺏깁니다. 여러분의 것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재산을 쌓아둬도 그것이 자녀 교육에 빗나가 버리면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 자녀는 무엇이냐? 성경의 자녀관은 오늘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찬양으로도 우리 성가대가 은혜로운 찬양을 해주셨듯이 이런 찬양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중요한 거는 자식은 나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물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요, 자녀 교육의 첫 단추를 잘못 채우는 거예요. 자식은 나의 것이다. 아니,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 뜻대로 잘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장 훌륭한 자녀를 키웠던 성경 인물 가운데 한나가 있어요. 한나는 늘 눈물로 기도해서 자식을 못 갖다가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여시고 사무엘을 주셨어요. 그 일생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로 얻은 자녀를 서원해서 하나님 전에서 바쳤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자녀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주인이다. 내 소유로 여기지 않고 내가 줬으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사무엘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한나의 기도의 밑거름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말이 있어요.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 없다. 어떤 목사님이 기도하다가 산에 올라가서 교회 어려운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내려오다 보니까 뻐꾸기가 울더래요. 뻐꾸가 우는데 그 자기를 향해서 슬피 우는 것 같아서 이렇게 뻐꾸기를 향해서 말했대요. 뻐꾸가, 뻐꾸가, 너는 목회도 안 하면서 왜 그래 슬퍼서 우니? 예? 그래서 내려오다 보니까 마을에 고목나무가 서 있는데 평소에는 그 눈여겨 안 봤는데 그날따라 자세히 보니까 고목나무 앞부분이 썩어가지고 가운데가 시간이 뚫혀 있더래요. 예, 공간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나무야, 나무야, 너는 목회도 하지 않으면서 왜 속이 썩어서 그렇게 다 비어 있느냐. 근데 가만히 보면은 옛날에 그 부모님들이 가지 많은 나무가 바람 잘 날 없다 그랬는데 자식들 많은 거 키우기 힘듭니까? 적은 거 키우는 게 힘듭니까? 적은 게 더 힘들어요. 옛날에 부모님들은 자녀 교육 때문에 이렇게 골머리를 안 앓았어요. 자식을 많을 때가 키우기 좋아요. 목회도 그래요. 교인이 많으면 목회하기 힘들어요. 교인이 정말 상가에 개척교회 교인이 없으면 목회하기 힘들어요. 없으면 힘들어요. 안 해보셔서 잘 모르지. 교인이 많으면 안 힘들어요. 교인이 적으면 힘든 거예요. 자식도 그래요. 자식 많으면 덜 힘들어. 요즘 하나 아니면 둘 놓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우리가 마지막 4절 5절 읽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127편 4절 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27편입니다. 4절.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갈릴 지불이라는 예언자라는 시를 쓰면서 자식은 화살이고 부모는 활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화살이 많으면 든든하고 좋은 거예요. 자식이 많으면 든든하고 좋은 겁니다. 가득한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하면. 문제는 활대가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궁수가 활을 이래 쏘는데 활대가 자꾸 흔들리고 움직이면은 화살이 빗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자녀 교육의 문제는 부모님을 돌아보셔야 돼요. 일본 사람들이 이런 속담이 있어요. 자녀는 부모의 등 뒤에서 배운다. 우리 말한다고 따라하는 게 공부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등 뒤에서 배워요. 그리고 부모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자녀를 키우는가.
우리가 지난달인가요? 박상진 교수, 우리 기독교 장신대 기독교 교수가 우리 교사 헌신 예배를 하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한국 교육이 길을 잃어버린 원인은 교육의 목적을 상실했다. 왜가 없어요. 그럼 우리가 가르치는 모든 교육은 how예요, how. 어떻게 하면 성적을 올리고 어떻게 하면 일류대학교 가고 how를 가르치지 왜 공부해야 되는지 why를 안 가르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10살 때 저희 아버님이 조기 은퇴를 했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구조조정으로 회사에서 그냥 뒀어요. 가만뒀어요. 그래서 달동네로 올라갔어요. 10살 때 달동네로 올라가서 제가 이제 태복초등학교를 다녔는데, 장성초등학교. 친구도 다 끊어져 버리고 달동네 산동네 올라가니까 심심하고 해서 제가 그때부터 책을 가까이 했어요. 친구도 없고. 그래서 도서관에서 책 빌려보다가 책을 많이 읽게 되었어요. 아브라함 링컨이 부모님 일찍 죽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일찍 죽으면서 유물로 남긴 게 성경책 한 권이야. 그 자기는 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냐면 두 가지 유산 때문에, 가난과 어머니 때문에, 어머니 신앙과 가난 때문에 난 대통령이 될 수 있었다. 그 링컨이 어머니가 죽으면서 성경책을 유물로 주면서 내가 이것을 10만 에이커의 땅을 주는 것보다 성경책이 더 중요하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이 가운데로 기록된 대로 지키면은 그러면 너의 일생을 지켜줄 것이다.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래서 링컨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라고요? 성경이에요, 성경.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최고의 성경이 성경인데 우리는 정말 얼마나 그걸 가까이 하며 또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수하고 있습니까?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이 성경을 찍어내는 나라가 중국이에요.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대한성서공회가 아니에요. 중국의 남경에 가면 성경을 찍는 공장이 있는데 얼마 만에 성경책 한 권이 나와요? 1초에 한 권 나와요. 1초에. 성경책 세계에서 가장 많이 찍는 남경에 보면은 1초에 성경 한 권 나와요. 그러면 1분이면 성경이 몇 권 나와요? 60권. 팍팍 찍어내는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중국에 지금 삼자교회 교인이 3천만인데 가정교회 지하교인이 7천만이에요. 그러니까 합치면은 중국의 크리스찬이 1억이에요. 1억. 근데 매년 50만 명이 는데요. 근데 목회자가 상당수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목회자가 많고 신학교에서 나오면은 목회지가 부족한데 중국은 반대예요. 1년에 교인이 50만 명 느는데 지도자가, 영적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참 복받은 나라입니다. 잠언서 22장 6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자, 어릴 때 신앙의 습관을 잘 가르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이 세계적으로 뛰어난 것은 세 가지 때문에 그래요. 첫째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가르칩니다. 야, 하나님이 있은다면 너가 있는 거야. 하나님이 없으면 너도 없는 거야. 그렇잖아. 하나님이 생명의 주가 되니까 하나님이 있으니 너가 있지. 너 하나님 없이 너가 존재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가르쳐요. 두 번째, 그들이 가장 가르치는 것은 회당이에요. 회당. 교회죠. 교회당. 그래서 10가정만 모이면 교회당을 세우는 거예요. 회당을 가르쳐요. 그리고 또 하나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저력이 뭐냐? 이거는 스탠퍼드, 노벨상을 많이 만든 스탠퍼드에서 조사한 거예요. 왜 이스라엘 민족이 인구가 적은데 저렇게 막강한 그런 저력을 발휘하는가? 그 세 가지는 하나님 중심, 회당 중심. 세 번째가 랍비 중심이에요. 랍비는 뭐냐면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을 랍비라고 불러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활 양식에 이사를 하거나 진학을 하거나 결혼을 하거나 모든 걸 할 때 랍비하고 의논해요. 우리는 마음대로 하죠. 자기 생각대로 하지만 사업을 하더라도 꼭 랍비하고 의논하고 축복받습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한 어린아이가 오는 것을 어른들은 다 가라 그랬어요. 아이들이 성가시다고 쫓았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의 것이라고? 어린아이들 것이에요. 어린아이들은요, 순수하게 잘 믿고 따지질 않아요. 어른들은 하나님 믿어도 굉장히 복잡하고 따집니다. 잠언서 1장 7절에 보면은 어떤 것이 교육의 중심인가 나와 있습니다. 잠언서 1장 7절, 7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멀리하느니라. 이 교육을 줄여서 여경지근이라고 불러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여경, 지식의 근본 지근이야. 여경지근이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 쓰임받고 잘 되는 방법이 여경지근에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와 지식을 주기 때문에. 예수님이 12살 때 예루살렘에 유월절을 지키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부모님이 보니까 아들이 안 보여요. 친척들 사이에 일행 중에 끼어있냐 보니까 안 보여요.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 보니까 거기서 랍비들하고 토론하는 거예요. 랍비가 그만큼 중요해요. 랍비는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인데 예수님이 12살 때 성전에서 랍비들과 함께 구약 말씀을 서로 주고받고 토론했어요. 자신한테 예언된 말씀을 깊이 마음에 간직하면서 자신의 사명감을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내가 인류를 위해서 나 자신을 헌신하고 드려야 되겠다. 그 부모님들은 걱정했어요. 모친 마리아와 요셉이 걱정해서 누가복음 2장 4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유년 시절 12살 때 어린이 때 중요한 본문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내가 아버지 집, 그래 3일 만에 찾았어요. 내려오다가 아버지 집에 3일 동안 정말 먹는 걸 잊어버리고 말씀을 가지고 나누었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녀가 지금 어디 있는가를 잘 보셔야 돼요.
어느 자리에 가 있는가? 은혜 받는 자리에 있는가? 세상에 가 있는가? 창세기 3장 9절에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시고 최초의 질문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럼 하나님이 아담이 어딘가 몰라서 물어요. 그게 아니가 너의 상황이 지금 어떻게 돼 있는가? 한 오래전입니다. 인천의 호프집에서 불이 났어요. 그게 불이 나갖고 아이들이 못 빠져나와서 중고생이 한 50만 가까이 희생됐어요. 그 참 안타까운 사건인데 그때 부모님들이 동일하게 와서 가슴을 치고 땅을 치면서 한 말이 이것이었어요. 네가 어떻게 여기 와 있는가? 네가 어떻게 학교에 있지 않고 학원에 있지 않고 그 술집 호프집에 와서 이렇게 화재를 만나서 죽었는가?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지금 자녀를 잘 몰라요. 혹시 자기 아이 친구 3명 이름 아시는 부모 있어요? 5명 아시는 부모 있어요? 자기 아이들이 친한 친구. 네, 우리 아시는 분도 있어요. 손들어. 그거 아셔야 돼요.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 중에 석유왕 록펠러가 있어요. 록펠러가 자기가 부자 된 원인을 얘기를 해줬어요. 우리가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데 그 록펠러는 어머니로부터 항상 용돈을 받으면은요 10분의 1을 구별해 드린 걸 훈련받았어요. 20센트를 받았어요. 어릴 때. 그럼 2센트를 항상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 주일학교 때 배운 습관이에요. 그리고 그가 나중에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을 때 11조 전담부서를 만들었어요. 자기 수입, 석유왕이니까 전 세계의 부를 그가 끌어모아서 교회를 4,900개 이상 세우고 대학교를 24개 설립했어요. 록펠러 재단에서. 두 번째 자기가 성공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배 앞자리에 앉는 거예요. 엄마를 따라서 예배 앞자리에 앉았대요. 주일학교 때는. 그때 미국은 어린이하고 어른이 같이 예배 드리면 엄마가 40분 전에 온대요, 교회를. 그래 그 습관이 들으니까 자기가 나중에 부자가 돼도 늘 앞자리에 앉았다는. 세 번째는 엄마가 이렇게 말씀했대요. 교회 방침을 잘 따르고 교회에서 하는 방침을 따르고 목회자 마음 아프게 하지 마라. 자기는 그렇게 돈 벌어도 교만하거나 교회 방침에 자기 주장을 내지 않고 늘 따랐다. 그것이 자기가 부자 된 원인이었다. 요즘에 우리 자녀들을 얼마나 부모가 과잉 보호하냐면요, 헬리콥터 맘이 있대요. 헬리콥터 맘. 그럼 군대 보내놓고 거기 근방에서 다 이렇게 아이가 군대 훈련하는 걸 다 이거 감독하고 또 위험하면 내려가지고 또 알아보고 그래요. 요즘에는 하도 사고가 나니까 내무반에다가 휴대폰 대표를 하나 설치해 놓으면 부모님들이 거기에다가 같이 그 밴드를 만들어서 카톡방이나 밴드를 만들어서 아이들 훈련받는 거 다 보고, 어떤 부모는 아버지가 간식을 싸갖고 무장 행군할 때 그 무장하고 행군할 때 따라가서 간식 나눠줘요. 그런 부모도 있어요. 그게 과연 잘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러다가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가 어떻게 막으려는지. 그렇게 지금 우리 자녀들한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꼭 부탁을 하는데 절대 부부싸움을 자녀 앞에서 하지 마세요. 부부싸움 할 때 어린아이들이 느끼는 공포지수가 어떤 거냐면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냐면은 전쟁이 일어나서 총탄이 빗발치고 폭격이 되는 속에 있는 공포지수하고 부모가 막 죽이니 살리니 하고 싸우는 공포지수하고 자녀들이 똑같이 느낀다는 거예요. 그 전쟁을 집안에서 하면 안 돼요. 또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를 자녀들 앞에 하면 안 돼요. 그럼 자녀들 영적으로 망치는 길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자녀는 어떤 자녀가 되어야 될까? 결론적으로 오스 기니스라는 사람이 소명이라는 책을 쓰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의 존재 전체, 우리의 소유 전체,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역동적으로 응답하는 것이 소명의 삶이다. 그럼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해서 살기 위해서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주는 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다고요? 기대를 하고, 아, 우리 자녀에 대한 기대를 가져야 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는 별 수 없어. 너는 안 돼. 절망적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존감이 무너지는, 자녀에 대해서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탕자가 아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아들이 언젠가는 모든 게 떨어지면 오는 거예요. 아들은. 왜냐하면 우리가 뭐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하지만 가만히 보면요, 자녀가 배고 부모가 항구예요. 자녀는 떨어지면 오게 돼 있어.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는 부모의 모습이 일관성이 있다면, 흔들리지 않는다면 자녀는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 자녀가 믿음으로 돌아오고 회복되고 말씀으로 돌아와서 영적으로 회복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자녀 문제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합니다. 자녀들은 방황하고 부모들은 당황해서 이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혼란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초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부모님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양육받는 자녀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서 행할 길을 가르치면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여 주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기초로 우리 가정이 견고하게 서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원하옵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함께하여 주시고 꼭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성수하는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